안녕하세요. 우리현쌤 미용 고반 여러분들. 오늘은 기린 광고를 보면서 일본어 문형과 성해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그린 레벨도不思議なジュークボックス <놀람> <주크 박스. 놀람> 《「いいグリーンラベル」と不思議なジュークボックス》ふつふつと鳴り出す グリーンラベル。体気持ちいいおいしさ。先生と같이볼까요。グリーンラベルと不思議なジュークボックス。グリーングリーン緑ラベルラベル商標と桃は桃ラン不思議な 불가사의하다, 신기하다, 후식이다의 명사 수식형으로 후식이나 불가사의한, 신기한이란 뜻입니다. 그린 레벨도 네. <놀람> 토뭐뭐라고 나리다스. 울리다, 나르에, 뭐뭐하기 시작하다, 마스형의 다스가 붙어서, 나리다스, 울리기 시작하다, 란 뜻입니다. 세이슌, 청춘. 오토, 소리. 普와普 나리다스, 세이슌, 로디요 말을, 건자를 쓰는, 건조하다, 마르다, 카와크에 과거형 딸을 붙여서 가와있다, 건조했다, 말랐다란 뜻입니다. 멜로디, 멜로디, 선율 오도로, 춤추다, 오도르의 권유형으로 오도로, 춤추자 라는 의미입니다. 키미, 너, 자네 록크 록. 난가 모모다 위 모모 같은 것. 기가 나이 듣다 기크의 부정형으로 기가 나이 듣지 않다란 뜻입니다. 오모이 나가라 생각하다 오모우에 모모하면서 마스형의 나가라를 붙여서 오모이 나가라 생각하면서란 뜻입니다. <목소리> 조금 데모 뭐뭐라도 복그 남자들이 주로 쓰는 나 지카즈이 때 호시 끝에 다가오다 지카즈 그에 뭐뭐하길 바란다 때 호시를 연결하여 지카즈이 때 호시 다가와주길 바란다가 되었고요 여기에 형용사 연결형 그때가 와서 지카즈이 때 호시 끝에 다가와주길 바래서란 뜻이 되었습니다 스코시 데모 복니 「ロックなんかきかないともうけれどもぼくはこんなうであんなうでこんな이런이러한歌んうたどれあんなちょろん 놀이코에 떼키다 뛰어넘다, 극복하다, 놀이코에르에, 뭐뭐해오다, 때크르가 붙어서, 놀이코에 때크르, 극복해오다가 되었구요. 여기에 과거형 따가와서, 놀이코에 떼키다 극복해왔다, 이겨내왔다란 뜻입니다. 이여 그린 레벨. 오프, 오프타임의 줄임말, 휴가, 여가, 휴일. いいグリーンラベル「体気持ちいいおいしさ」「体ボン」「気持ちいい気分にょった」「おいしさ」「マシスス」「カ気持ちいいおいしさ」「グリーンラベル」と不思議なジュークボックス。 ふつふつと鳴り出す青春 体気持ちいい美味し《「グリーンラベル」と不思議なジュークボックス》ふつふつとなり 僕に近づいててしく「ロック」なんかきかないと思うけれども僕はこんな歌であんな歌で恋を乗り越えてきたいいよね「グリーンラベル」体気持ちいい美味しさ いろんな困難を乗り越えて、ヒョンセンと一緒に頑張っていきましょう。日本語が全部だって까지のかれ